응.
쓸데없는 걸 배.
자식이 그냥.
더블
와, 뭐야?
그래서 <laughs> 역시 우리 동생이야.
같은 거 봐.
오.
그 1대 4인데요? 와, 쉣. 1대2로 만들어버린 클라스. 그거 바로 죽을 것 같다는, 아닌 것 같다는, 이거 발경 맞으면, 아, 발경 안 맞죠? 와, 벨저가 이걸, 저거 막타 치면 되죠? 와, 다이무스. Quadra kill? 까비. 와, 멋있었습니다. 다이무스님.
아.
쟤네 이상해. 자식들.
이게 듀오라는 거야.
제대로 된 걸 내놔.
어, 뭐야? 어, 뭐지?
갈 때만.
와, 클리브 옆에 꼬라보고 있는 거 봐. 개 무서워. <laughs> 어, 뭐야? 윌리엄 잡았어.
날 너무 원망 말라.
도로롱.
아, 스페이스 눌렀는데.
아, 아, 아.
어, 뭐야? 막히구나. 사람한테. 나이스.
예?
아, 개씨. <laughs> 어, 잘래.
뭐예요?
왜 그래?
응?
왜 그래?
<laughs> 카론씨 왜 자기 아닌 척해?
뭔 일 있어?
그거 접은 거잖아.
어?
아, 아.
<laughs>
금방 접었네. 아.
맞아, 여기 금장이 있는데.
누구?
아,
아, 같이 뭐. 없구나, 없구나, 미안, 미안.
아,
진짜 있어요.
금장 누구야?
저 금장이에요.
너 금장이야, 은비야?
아, 진짜요?
어.
아, 맞네.
도량이도 금장일걸?
아닌데?
도령이 은장이잖아.
내가 봤,
아닌가?
금장이.
금장이야.
금장이에요? 니가?
세월이 지났거든. 내가? 내가? 네가? 네가?
<laughs>
<laughs> 졸리브이 스타일.
아, 개웃기네. 방금이 또 해줘.
아, 멍석 깔아좀 못함.
아, 이거 동영상 저장.
응?
어!
일로, 일로, 일로.
제도!
어? 아, 너 제노였어?
네.
아, 말을 하지.
나이스. <laughs>
말을 하지.
아까 내가 뺏을걸 생각해보니까. 지금 다.
아, 뭐래, 미친놈.
아, 내가 뺏었어야 했는데.
아, 이런 쓰레기 갖고.
아, 내가 뺏었는데.
추악한.
나 생각하면 두 번 뺏겼네, 생각해보니까.
이걸 다. <laughs>
아, 내 로라스 제도.
오예.
야, 진짜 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재련 팬다는 생각 하나밖에 없었다.
<laughs>
미안하다. 그래요. 찍은 데 지나간 거 아니에요?
뭐야?
그럴 수도 있어요. 제가 상태가 안 좋아서.
뭐야?
<laughs>
뭐야? 티샤 왜 누워 댕겨? 뭐지?
많이 피곤한가 봐.
아, 괜찮아요. 사이퍼즈라 그래요.
<laughs> 스킬 공격하면 상체만 해.
아, 못 먹겠다, 혼자선.
아니, 아니, 뭐, 아, 대박.